안녕하세요, 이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력입니다.
갑자기 왜 이렇게 어색하게 얘기하시는데요?
어? 어, 좀 어색하네.
네. 이거, 그래, 이것들이 다 뭐예요, 지금?
이게 뭐냐고.
네.
우리가 저번에 제가 그랬죠? 그 봉투를 여러분한테 드리겠다고 해서 삼십 개. 근데 거기 댓글 하신 분들이 몇 명이 안 됐어요. 하, 역시 우리가 인기가 없구나. <laughs> 어? 한 다섯 분 정도가 계셨는데, 그렇다고 저희가 봉투만 줄 수 없잖아요. 맞죠?
네.
어, 그래서 저희가, 저희가 갖고 있는 거 그냥 다 드리려고. 그래서 준비했어요, 제가.
네, 갖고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.
아, 그래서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이 조금 더 많이 봐주시면 제가 또 많이 성장해서 더 많은 걸 또 줄 수 있겠죠. 예. 자, 그럼 설명 좀 해볼까요?
네.
뭐죠?
일단 첫 번째, 저희 스티커입니다.
아, 예, 이거 너 쓸지 모르겠지만.
이거 혹시 그 주위에 그거 아니에요?
뭐예요?
주의해야 될 거?
뭔데요?
한번 붙으면 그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 우리 좀 이거 만들 때 고급으로 만들었어요. 이 띠따 붙여서 리무버 스티커입니다. 좋은 겁니다. 좋은 거. 좀 비싸게 만든 겁니다. 예.
네. 이 스티커 만들고 나서 이 봉투에 넣는 수작업 일일이 다 한, 그리고 아무거나 넣을 수 있는 비닐백.
아무거나 비닐백입니까?
네.
아, 아무거나 비닐백. 예. 뭐 주로 저는 이거 사용할 때 그 뭐죠? 속옷하고 이런 거 이럴 때 쓰고요.
어, 여행 갈 때 그럼 쓰면 좋겠네요. 여기 하나 뭐 빨래도 넣고.
그래서 저희가 뭡니까? 여행 능력자들 아닙니까?
능력자. 근데 꼴랑 한 장씩 드려요?
<laughs> 아, 근데 이게 종류 몇 개가 없어요. 아, 다 저번에 제가 전시회 갔었는데 다 썼어요. 그때 제가 천장 만드는데 다 썼어요.
어허.
그래서 남은 게 별로 없어서. 그리고
그리고 그 영상에서 보셨던 저희 쇼핑백.
쇼핑백입니다. 예, 이건 뭐, 뭐 저희가 좀 넉넉하게 였습니다. 이게 많기 때문에. 그래서 저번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삼십이 개, 삼십이 개씩 쓰다가, 예.
한 사람당 삼십이 개요?
뭐 옆에 또 주의 사람 나눠줄 수도 있고, 그러면 나눠주면서 또 여러분께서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 할 수도 있잖아.
맞아요. 저희 유튜브 여기 있으니까 많이 홍보해주세요. 들고 다니면서.
예, 한번, 예.
그리고 이게 뭐죠?
아, 이걸 뭐냐면요, 이게 최고의 히트 상품인데, 이게 가마스라고, 이게, 이게 저희가 이제 이것도 이 판촉물 해서 저희가 전시회 때 만들어서 배포했던 건데, 이 여행용 비닐팩입니다. 여행용 비닐팩. 요거 보시면 제가 설명 좀 해주자면, 아, 좀 많잖아요.
어, 이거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저희가 아직, 아직 많습니다. 그래서 한 개 샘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딱, 요거 딱 뜯으면 여기 딱 올라와요. 요렇게. 그래서 뚜두둑 뚜두둑 뚜두둑, 뭔지 알겠죠? 일회용 비닐팩 이렇게 뜯어서, 우리 있죠? 쓰레기 이렇게 여행 갈 때 막 있잖아요. 이렇게 갖고 쓰레기 탁 넣고 묶고가 탁 버리면 되고. 그래서 이거 왜 가마스냐 딱 해서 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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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마. 그래서 가마스입니다. 가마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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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요거 히-, 요거 이제 어르신들이 상당히 좋아하던데, 전시회 가니까. 뭐 사실 뭐 스티커 이런 거는 손주 준다고 돌라고 하시고, <laughs> 이거는 집에서 <laughs> 써야 된다면서 돌라고 하셔갖고 열 개씩.
열 개씩 드리네요.
아, 그렇죠. 우리 그 정도 센스는 있어야지. 맞죠? 예. 그래서 뭐 저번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뭐 종이 가방만 주기가 그래서 저희가 또 드린다고 하고 또 가-, 간단하게 소개는 좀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.
네.
예.
그럼 태국 쇼핑 리스트에 있던 제품 하나도 없네요.
아, 그거는 몸속으로 <laughs> 몸속으로 죄송합니다. 그 몸속으로 놨는데 아 그거 몇 개 안 사와서 이게 이 엮기가 좀 그렇다고 커피 그 사는 거를 한 개씩 엮기도 이상, 이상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그거 대신 저희가 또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저희 이제 어, 판촉물 아이템을 여러분한테 드리려고 합니다. 예.
네. 집에 곧 도착하지 않을까요? 영상 찍고.
예, 제가 음 제가 지금 이제 오늘 부르실 거니까 다음 주에 뭐 월요일 날 화요일 정도에는 되지 않을까요?
네.
예. 그러니까 저희가 또 앞으로 더 성장해서 저 저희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많은 아이템을 저희가 나눠드리겠습니다. 예. 저희 뭐 남는 거 뭐 봉다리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예. 예. 그럼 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
네. 네. 선물 많이 기대해 주세요.
아, 그 기대하는 목소, 목소리가 아닌데 지금.
기대해 주세요.
아, 예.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아유. 아, 아 힘들어. 씨. 아, 힘들어. 여러분 제가 꼭 우체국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잘 받으시고 아시죠? 좋아요, 구독하기, 전파!